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잘알, 한자를 잘 알려주는 노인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당 야당이 주구장창 주구장창 이 상대편이 잘못됐다고 남 탓을 막 하고 있죠. 주구장창. 그 주구장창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이 말은 그 순 우리말인 줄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요, 이게 순 우리말이 아니고 한자말이 우리말로 변한 거예요. 그리고 요즘 주구장창 그러면 그 쉼 없이 줄곧, 쉼도 없이 줄곧, 하여튼 간단 없이란 거는 쉼 없이 주구장창 남 탓만 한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것이요, 알고 보니까 제가 여기 좀 적겠습니다. 예. 글씨를 좀 쓰기가, 예? 상사, 상사, 무. 아유, 글씨가 영 시원찮네요. 어유, 이거 다 쓸 수 있을까 모르겠. <laughs> 아유, 이 구도를 잘못 잡았는데. 상사, 무, 주야. 아이고, 이거 보이나? 예. 상사무주야. 상사무주야. 그리고 동주, 동주, 사, 사장, 장천. 여러분, 글씨를 잘 못 써 죄송합니다. 이 바로 쓰면 좀 쓸 수 있는데 이 몸을 비틀어서 <laughs> 뒤를 보고 쓰려니까 잘 안 되네요. 네. 상, 서로 상자죠. 사, 생각하다. 무, 없다. 주야. 그러니까 말이죠. 이게 누구냐면 이백. 여러분 시의 성인하는 시성 이백이가 왕시성을 가진 어떤 친구가 저 멀리 그 부모에게 인사하러 갔어요. 부모를 뵈러 갔어요. 그리고 이제 헤어지면서 써준 시가 있는데, 그 시의 맨 끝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상사무주야. 그러니까 그대에 향한 이 그리움, 밤낮 없는 그리움, 밤낮 없는 그리움, 그대를 향한 그리움. 그것이 동주라는 건 뭐냐면 동쪽으로 향하여 그 그리움 때문에 자기가 눈물을 흘린다는 거예요. 이게 요 한 글자가 동쪽을 향하여 눈물을 흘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마치 눈물을 어떻게, 마치 장천, 장천이 뭡니까 여러분? 장강이잖아요. 장강. 이 운을 맞추기 위해서 천을 쓰는 것이고, 장강을 그 6400km 장강 있잖아요. 도도히 흘러가는 장강처럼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노라. 역시 여러분 들으니까 백발 삼천장, 응? 흰머리가 삼천장이라는 어마어마한 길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그죠? 그런 이 무시무시한 어마무시한 그 과장법. 이것도 친구가 이걸 받아들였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응? 야, 내가 말이지, 응? 너가 간 동쪽을 보면서 흘리는 나의 너를 향한 그리움이, 그 눈물이 저 도도히 흘러가는 장강처럼 끝이 없이 흐른다. 오, 여러분, 친구가 이런 시를 써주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엄청난 과장법이죠. 때로 과장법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마누라를 별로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밤낮 없이 입에 마누라 사랑한다고 달고 다니면 마누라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까? 싫어할 것 같습니까? 싫어하는 것 같으면서도 좋아하는 거예요. 그 알아야지. 자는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조교 앞에 앉아있는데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장가를 아직 안 가가지고. 애인한테도 그러는 말이야. 조금 못생겨도 참 이쁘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말이죠. 이 주야, 그리고 장천, 주야장천, 이것이 하나의 성어가 됐는데, 성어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줄곧 끊임없이 이런 의미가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이것을 주야장천이라 하지 않고 빨리 말하다 보니 그랬는지 주구장창 이렇게 읽었어요. 주구장창. 그러니까 주자는 발음했고, 야자는 발음을 엉터리를 했고, 장자는 발음했고, 천자는 발음이 엉터리를. 주야장천을 주구장창. 그 여러분 이제 에이, 그 뭐 여야가 응? 주구장창 싸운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주야장천 싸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좀 낫지 않겠어요? 그러나 또 말이라는 것은 말이죠. 아, 이거 오랫동안 말이 굳어버리면 주구장창 주구장창이 굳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쉼없이 줄곧 끊임없이 이런 말로 굳었기 때문에 고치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상사무주야 동주사장천 여기에서 나왔다는 거, 이거는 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오늘 한자라는 주야장천 주구장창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